말씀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서 이십 장, 구약성경 욥기서 이십 장입니다. 욥기서 이십 장 팔 절 한 절을 읽습니다. 그는 꿈같이 지나가니 다시 찾을 수 없을 것이요 밤이 보이던 환상처럼 쫓겨가리니. 오늘 환상으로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께서는 여러 가지 말씀하지만 환상을 통해서 구약에 이렇게 꿈은 우리가 꿈을 꾸죠. 꿈을 깨보면 그거 무시할 수도 있고 그것을 아 이게 뭔가 이게 어떻게 될 것인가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바로 그는 꿈같이 지나가니 다시 찾을 수 없은 것이 밤이 보이던 환상처럼 쫓겨가리니. 이렇게 꿈은 우리가 하나님이 지시한 꿈같이 환상으로 지시하는 말씀이 있어요. 또 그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이런 것을 우리가 볼 때 그냥 하나도 지나가지 말고 우리 예수 믿는 사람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사람 꿈을 꾸고 앞으로 계획할 때 이런 환상을 볼 때 하나님은 지시하셔요. 뭔지 우리에게 보여요. 그래서 그건 성경에 다 기록되어 있어요. 이사야 이십구 장 칠 절 아리엘을 치는 열방의 무리 곧 아리엘과 그 보장을 쳐서 곤고케 하는 모든 자는 꿈같이 밤의 환상같이 되리니. 이렇게 환상, 꿈을 환상같이 그때그때마다 보여주죠. 특별히 여러분은 예레미야는 눈물의 선지자가 있어요. 예레미야는 눈물의 선지자가 있는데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예레미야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대답하여 내가 살구 나무 가지를 보나이다. 이 예레미야 십일 장 일 장 십일 절 쭉 보면은 어떻게 그 인자야 이제 예레미야에게 어떻게 될 것을 그 나라 어떻게 될 것, 왜 이스라엘 백성이 왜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냐면 하나님이 세워졌어요. 여러분 많은 이걸 잘 알아야 돼요. 하나님이 뭘 주셨어요? 태양을 주셨어요. 또 비를 주셨어요. 바람을 주셨어요. 이, 이 그때 그때마다 모든 걸 환경을 지켜주셔요, 하나님. 그런데도 하나님이 그 끌어가진 걸 보는데도 이들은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자기들이 만든 우상에다가 절하고 제사 지내고 우상을 섬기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이제 북쪽에서부터 이제 니들 싹 치리라고 했어요.
북쪽에 어디 환상, 예레미야가 지금 누가 하나님 예레미야에게 환상을 보여주면서 이걸 칠 것을 미리 예비해 놓는 거예요. 그래서 그를 그 물론 그래서 오늘 여러분이 정말로 어, 환상을 우리 믿는 사람은 이 환상도 여러 모양으로 하나님 주신 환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그걸 보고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을 칠 것을 누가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미리 환상을 보여주고 알려주는 겁니다. 어떻게 될 것을 알려주는 그러니까 그것은 뭐냐? 그들이 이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을 따라가지 않고 하나님을 멀리하고 하나님이 다 먹이고 살렸는데도 하나님 버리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사 장 이십삼 절 내가 땅을 본즉 혼돈하며 공허하며 하늘들을 우런즉 거기 빛이 없으며 하나님이 다 하시는데 이 구약에서는 별로 환상이 많지가 않아요. 욥기서, 이사야, 예레미야 두 번 나오고 이렇게 나오죠. 그러나 신약에서는 환상을 잘 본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사도 바울이죠. 사도 바울이 사도행전에 보면은 환상을 잘 봤어요. 사도행전 이 장 십칠 절 하나님이 가라사대 말세 내가 내 영으로 모든 육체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 너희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보세요. 이제 이게 신약에 와서 누구에게? 여기는 바로 베드로에게도 주지 않았습니다. 마태에게도 주지 않았습니다. 마가에도 주지 않았습니다. 누가에도 주지 않았습니다. 요한에게 주지만 이때 첫 번째 바로 바울에게 이 환상을 보여. 앞으로 어떻게 될 거라? 이제 영으로, 영으로 말세요. 말세 영으로 모든 육체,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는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 너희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리라. 환상과 꿈을 꾼다고? 왜 이건 하나님이 앞으로 어떻게 될 것 주신 걸 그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사도행전 구 장 십 절 그때 다메섹에서 아나니아 하는 제자가 있더니 주께서 뭐요? 환상에 불러 가라사 아나니아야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내가 여기 있나. 아나니아가 뭐냐면 바로 다메섹에서 누가 눈이 멀었어요? 바울이, 사울이 눈이 멀었죠. 지금 사울이 눈이 멀어서 쓰러져서 눈이 비쳐 쓰러져 거기서 버글버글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럴 때 이 아나니아가 가서 그에게 안수하고 환상을 보여서 바로 바울을, 응? 응? 바울을 이제 사도 예? 변화되는 거죠. 이제 사울이 바울로 변화되는데 그때 이제 자기 만나는 거예요. 그때 누구십니까? 네가 핍박한 예수라 하면서 아나니아 그대 안수라는 걸 이미 환상 중에서 그대로 이루어진 겁니다. 그럼 여기서 십 장 십칠 절로 베드로가 본 환상이 무슨 뜻인지 속으로 의심하더니 마치 고넬료에 보낸 사람들이 시몬의 집을 찾아 문 밖에 서서, 이번 환상이 그냥 되는 게 아니라 기도하는 사람, 하나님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사람이 그 환상도에 고넬료도 기도할 때 환상을 보여서 누가 너는 저 휘장의 집에 가면 시몬 베드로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 바로 환상이 서로 맞은 겁니다. 이거 얼마나 멋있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 여러분이 기도하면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가 가지 않을 점은 이미 어떻게 될 것을 여러분에게 오늘 말세에 만난 저와 여러분에게 그대로 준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얼마나 중요한가. 우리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메시지를 듣는 모든 성도 여러분, 전 세계 이 메시지를 성도 여러분, 여러분 예수 믿는 형제 자매요, 또 성도님이요, 또 집사님 권사님들 그냥 무시하지 마시고 이 환상이 여러분에게 지금 계시를 하는 겁니다. 어떻게 될 것을 이래야 된다는 것을 말씀한 겁니다. 그대로 순종하면 하나님은 역사가 일어나는 걸 믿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또 사도행전 십 장 십구 절에 베드로가 그 환상에 대하여 생각할 때 성령이 저더러 말씀하여 음? 두 사람이 너를 찾으니 보세요. 환상이 고넬료가 두 사람을 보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확하잖아요. 이렇게 환상은 이루어지고 환상은 만나주고 바로 환상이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게 헛되지 않아요. 멋있어요. 우리 하나님 믿는 사람은 정말로 여러분이 이렇게 하면 넘어질지 않아도 안 넘어져요. 여러분이 잘 알죠. 엘리사 얼마나 아람 왕이 이스라엘 왕을 죽이려고 얼마나 많이 했습니까? 그럴 때 엘리사는 뭐 했습니까? 엘리사는 보입니다. 그 말하는 소리가 다 그 아람 왕의 침실에 얘기하는 소리가 다 들렸습니다. 똑같습니다. 들리니까 왕이 오늘 이리 가면 안 됩니다. 저리 가면 안 되니까 이게 세상이 이렇게 번민하잖아요. 얼마나 정확하니까 그 아람 왕이 야 아무래도 우리에게는 내게 첩부가 있다. 아니요. 첩부가 아니라 바로 저 이스라엘 땅에는 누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데 왕이 침실에 하는 소리가 들리나이다 그랬어요. 이거 얼마나 어? 멋입니까? 오늘 여러분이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요, 기도하는 성도들이요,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 말씀하면 여러분의 이렇게 가면 안 될 거 되는 것을 그때 그때마다 하나님이 눈을 열어서 환상을 열어서 보여주고 피해가게끔 주시는 걸 믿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마찬가지로 예레미야 사도행전 십일 장 오 절을 가로되 내 욥바 성에서 기도할 때 비몽사몽하여 환상을 보니 큰 보자기 같은 그릇들이 네 개에 매어 하늘로서부터 내려와 내려와 내 앞에까지 드리우거늘. 또 베드로가 환상을 보자기에서 지금 네구탱이 메고 내려오는 겁니다. 그걸 잡아먹으라 해서 베드로는 안 된다고 그랬으나 여러분, 하나님이 먹으라면 먹는 겁니다. 내가 거룩할 거 없어. 하나님 그 벌써 그게 뭐냐면 잡아먹으라면 너 그 사람들 두려워져 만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이걸 다 여러분이 그래 그냥 자지 마세요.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잘적이 회개하고 하나님 나는 미련하고 몰라요. 오늘 아버지 꿈으로 보여주고 환상으로 날 보여주세요. 내, 내일 누구를 만나야 하는데 어떻게 할까요? 그럼 하나님께서는 그때 그 하나님의 자녀를 다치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할 것을 환상으로 보여주십니다. 꿈으로 보여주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말씀에 만나는 거예요. 이게 오늘은 예수님 그냥 가지 마시고 분명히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고민을 그때 그랬잖아요. 여러분의 잘 아시지만 느부갓네살 왕이 어떻게 하면 나를 치료할게 고민할 때 그가 나타났죠. 환상이 나타났죠. 어떻게 될 걸 나타나지만 해석을 못했잖아요. 그러나 아무도 박사도 아무도 못했지요. 점쟁이도 누구도 못했으나 다니엘과 사드락과 미삭과 아벳느고 그 네 친구들은 하나님을 작정하고 하나님 기도할 때 그걸 어떻게 될 그걸 쫙 필름처럼 보내줬습니다. 보여줘. 그게 그대로 그대로 맞잖아요. 이것이 마찬가지. 오늘 예수 믿는 성도와 세상 예수 믿지 않는 사람과는 틀리다는 걸 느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예수 믿는 사람들은 정확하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정확하게 말씀 주시고 정확하게 이끌어준다는 걸 믿어서 여러분 그걸 하나도 놓치지 말고 그대로 시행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십이 장 구 절 베드로가 나와서 따라갈새 천사가 하는 것을 참인 줄 알지 못한 걸로 환상을 보는 거 하더라. 여기서 뭐냐면 베드로가 이제 야고보를 목을, 목을 치고 야고보를 목에 치고 이제 베드로도 아 죽여야구나 그랬는데 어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그가 또 마리아 막달라 마리아 간절히 베드로를 사도를 위해서 간절히 교회에서 기도했습니다. 그랬더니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서 사자가 그 들어가서 야 베드로야 일어나라, 옷을 입어라, 신을 신으라 하고서나 문이 지금 오게 가자 척척척 열리고 갔습니다.
그런데 와서 베드로가 문을 두드립니다. 가서 이제 문을 기도하는데 문을 두드리니까 노대라는 계집아이가 나와서 어? 저건 분명히 목소리가 우리 베드로 사도니까 많은 사람 문도 안 열고 들어가서 베드로 사도가 와서 아니다. 어떻게 오게 했는데 어떻게 오느냐? 아니 지금 어? 그 어, 천사가 왔나 보다. 근데 달고 기도도 문을 때 진짜 베드로 사도가 왔습니다. 이게 무엇을 말합니까? 이것을 직접 환상이 아니라 직접 천사가 기도했더니 와서 하나님이 그를 끊어주고 어? 그가 문이 새 문이 절컥절컥 네게 있으면 바로 나온 것처럼 여러분 이것이 뭘 합니까? 하나님의 환상은 보이지 않지만 그 보이지만 그것이 현실로 이루어진다는 걸 믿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현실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십육 장 육 절에 보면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신 것은 브리길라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지금 예수 그 사도 바울은 열심히 아시아 쪽으로 복음을 전하겠습니다. 그런데 환상에 갑자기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고 브리길라와 갈라디아 땅으로 오라고 지금 손을 까불립니다. 그래서 바울은 아시아로 갈라다가 다 버리고 바로 이 유럽 쪽으로 간 겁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뭐랍니까? 지금도 바울만 하는 게 아니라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여러분의 길이가 이건 아니다, 기다 하나님 환상으로 보여주는 걸 믿고 그것을 잘 주시어서 봐서 나가서 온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십육 장 구 절 십 절 밤의 환상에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가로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바울이 이 환상을 본 후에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을 인정하 보세요. 바울도 그러가 어디로 가? 마게도냐로 돌아갔잖아요. 자기 생각은 아시아로 가려고 했지만 자기가 이렇게 유럽으로 가게 하는 겁니다. 이걸 무엇을 얘기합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환상으로 바울에게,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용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종입니다. 하나님의 또 기도하는 사람의 환상에 딱 눈이 열려서 이렇게 보여서 바로 바꿔진 겁니다. 그래서 바람이 임으로 불매 그 소리가 어디로 오며 어디라 못하는 성령으로 난 자는 다 일어나라고 말씀했어요. 사도행전 십팔 장 구 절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은 두려워하지 음? 말며 잠잠하지 말고 말하라. 보세요. 바울이 움츠하고 어려움 막 이제 많이 맞고 그러니까 바울이 움츠하니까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누가? 내가 너와 함께한다.
그래서 성경이 뭐라 해서 이사야 선지자도 그랬죠. 두려웠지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난 네 하나님의 이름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의로운 손으로 내가 붙들리라. 그래서 그가 이사야도 선지자 됐고 모든 걸 알았지만 두려우니까 하나님께서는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야. 내가 너와 있다는 거야. 여기 바울도 마찬가지로 네가 어? 이? 밤에 주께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잠잠하지 말고 말하라는 거예요. 누가 합니까? 내가 너와 함께한다는 거예요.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이 함께한다면 두려울 게 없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걸 마시고 확실해. 그래서 음, 고린도 후서 십이 장 일 절 무익하나마 내가 부득불 자랑하는 주의 환상과 계시를 말하. 바울이 무익하나마 그가 삼십진 갔다는 거 우리 주님 만난 걸 얘기하는 겁니다. 예? 바로 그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무익하나마. 그래서 구약에서는 이 환상, 환상이 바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 그 다음 거의 다 사도행전이고 고린도 후서에서 한 번 나오고 이게 바로 나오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 이렇게 말세 이런 환상 환상을 나와서 온전히 우리가 온전하고 진실하고 우리 넘어지지 않게 해서 우리가 주시는 것 때문에 우리 믿는 사람은 꿈이라도 환상을 그냥 지나가지 말고 그걸 생각하고 알고 또 여보면 하나님 또 일러주십니다. 그래서 절대 놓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생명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환상에 대해서, 이 환상의 계시에 대해서 말씀했습니다. 모든 구, 구약과 전체가 성경 신약에 열여섯 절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온전하고 진실하고 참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우리 믿는 저들은 온전히 성도 절대로 환상을 잘 들었고 깨달아서 아버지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 절대로 넘어지거나 자빠지지 않고 악에 빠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함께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축복하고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